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존 보글. The Little Book of Common Sense Investing은 존 보글이 저술한 책으로 특히 투자에 대한 현명한 접근과 지식을 제시하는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은 투자의 기초에 중점을 두고 개별 주식 선택보다는 전체 주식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더욱 현명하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주요 내용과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지수 펀드의 중요성. 존 보글은 지수 펀드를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합니다. 지수 펀드는 전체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가기 때문에 저비용으로 투자하는 데에 적합하다고 설명합니다. 이. 비용 최소화. 이 책은 투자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수수료와 관련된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낮은 비용의 투자 방식이 장기적으로 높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삼. 장기 투자의 가치. 보글은 투자에서의 장기적인 시각을 강조하며 주식시장의 변동에 대한 단기적인 흥망성쇠에 빠지지 말고 꾸준한 투자를 통해 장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사. 시장 효과적 가설. 책은 효과적 시장 가설을 다루며 시장이 이미 정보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선택하려는 시도가 통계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개별 투자자의 실천 가능한 전략. 보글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전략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투자에 대한 입문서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특히 저비용 지수 펀드를 활용한 투자 전략에 대한 지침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위의 내용 요약은 ChatGPT 에이치티티피에스 챗 점 오픈에이아이 점 컴에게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존 보글의 내용 요약을 한글로 요청해서 얻은 글입니다.
투자 게임에서 확실하게 이기는 사람은 중간에 있는 사람들, 즉 브로커, 증권회사, 펀드 매니저, 마케팅 회사, 변호사, 회계사, 금융 시스템 운영 부서뿐이다. 금융 브로커가 항상 이긴다. 카지노에서는 카지노 주인이 항상 이긴다. 복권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은 복권 사업자이다. 투자도 마찬가지다. 투자 비용을 공제하면 투자자가 시장을 이기려는 시도는 지는 게임이다. 하버드 운용회사 사장 잭 마이어의 말. 투자 사업은 거대한 사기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성과가 뛰어난 펀드 매니저를 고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잘못된 생각입니다. 펀드 매니저 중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는 기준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펀드 매니저들은 보수와 거래 비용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펀드 가치를 갉아먹습니다. 첫째, 분산 투자하십시오. 여러 가지 자산 종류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십시오. 둘째, 보수를 낮추십시오. 과장 선전하는 값비싼 펀드를 피하고 보수가 낮은 인덱스 펀드를 고르라는 말입니다. 보수를 낮추고 세금을 줄이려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됩니다. 끝으로 장기간 투자하십시오. 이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주식시장은 투표 계산기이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벤저민 그레이엄. 한 문제의 해결책이 여럿일 때에는 가장 단순한 해결책을 선택하라. 오컴. 세금 공제 후 시장을 이기는 펀드는 겨우 사 퍼센트뿐이며 그것도 가까스로 연 영 점 육 퍼센트 앞설 뿐입니다. 펀드의 구십육 퍼센트는 뱅가드 오백 인덱스 펀드를 따라가지 못하며 재산을 거덜낼 정도인 연 사 점 팔 퍼센트나 뒤처집니다. 개인 투자자가 직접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 평균 거래 비용은 대략 연 일 점 오 퍼센트이다. 주식형 펀드의 경우에는 운용 비용이 평균적으로 펀드 자산에 대해 연 일 점 오 퍼센트이다. 이어서 오 퍼센트 판매 보수를 십 년 동안 나누어 부담한다고 가정하고 판매 보수 영 점 오 퍼센트를 추가하라. 그리고 포트폴리오 회전에 드는 숨은 비용인 연 일 점 오, 연 일 퍼센트로 추정된다. 결과적으로 주식형 펀드 보유에 따르는 총 비용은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나 된다.
펀드 선택과 시점 선택이 얼마나 위험하고도 중요한지가 분명해진다. 또한 인덱스 투자가 가치 있다는 점과 건전하게 방향을 잡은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방향을 고수해야 한다는 점을 잘 보여준다. 인덱스 펀드는 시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투자 기간 내내 보유할 수 있고 투자의 감정을 개입시킬 필요가 전혀 없다. 투자에 성공하는 공식은 인덱스 펀드로 주식시장 전체를 보유한 상태에서 아무 단지 끝까지 버티기만 하면 된다.
행동도 하지 않는 것이다.
워렌 버핏이 말하는 포이, 주식, equity, 최대의 적, enemies, 비용, expenses, 감정, emotions. 주식 투자자에게 최대의 적은 비용과 감정이다. 나는 평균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인덱스 투자를 더 좋아합니다. 예측 가능성이 아주 높거든요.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이 지나도 항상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갑니다. 투자를 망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찰스 슈왑. 미래가 과거와 같다면 인덱스 펀드의 투자에서 가만히 있기만 해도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다른 투자, 투자자 팔십 퍼센트보다 앞설 수 있습니다. 절제할 줄 알아야 더 좋은 실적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에 장기로 투자해야 합니다. 마크 헐버트. 인덱스 펀드가 달성한 우수한 원천 두 가지. 일. 최대한 폭넓게 분산 투자하여 개별 종목 위험, 스타일 위험, 펀드 매니저 위험을 제거하고 오로지 시장 위험만을 남겼으며, 이. 최대한 비용과 세금을 낮추었다. 이 두 원칙을 결합함으로써 인덱스 펀드는 미미한 비용만을 제하고 주식시장에서 얻은 전체 수익을 돌려줄 수 있었다. 나는 전통적 인덱스 펀드를 추구하는 건전한 투자업과 투자자들이 장기적으로 성공한다고 확신한다. 법칙 일. 자본주의가 주는 보상을 거두는 성공 투자 전략은 주식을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보유하는 것이다.
장기적으로 주식시장 수익은 실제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투자 수익에서 발생한다. 이는 상장 기업들의 연간 배당 수익률을 더한 수치이다. 단기적으로는 투자자들이 기업 이익 일 달러에 지불하려는 금액이 바뀌면서 발생하는 실체 없는 투기적 수익이 투자 수익을 높이거나 낮추기도 한다. 법칙 이. 전체 시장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서 모든 기업을 소유하는 방법이 완전한 위험 축소 전략이다. 그러나 기업의 이익과 배당 같은 전반적인 경제적 위험은 분산 투자를 해도 없어지지 않는다. 개별 기업은 성장할 수도 있고 쇠퇴할 수도 있다. 오늘날 치열한 세계적 경쟁과 빠르게 진행되는 기술 변화를 생각하면 개별 기업의 부도율은 줄어들기보다는 늘어날 것이다. 따라서 개인 투자자가 개별 종목의 위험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한 분산 투자하는 것이다. 법칙 삼. 총수익에서 비용을 공제한 순수익이 투자자들의 몫이다. 전체로 보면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모든 투자자는 시장이 주는 총수익을 얻는다. 시장이 주는 수익률이 팔 퍼센트라면 투자자들은 비용을 공제하기 전에 팔 퍼센트를 나누어 갖는다. 뻔한 이야기 아닌가. 투자자들이 시장의 총수익을 벌기는 하지만 시장 총수익을 실제로 모두 차지하는 것은 아니다. 투자자들은 금융중개 비용을 공제한 다음에야 비로소 시장 수익을 차지한다. 그 비용으로는 수수료, 운용보수, 마케팅 비용, 판매 수수료, 관리 비용, 법률 비용, 수탁 보수 등이 있다. 불필요하게 지불하는 세금도 당연히 수익을 갉아먹는다. 법칙 사. 총수익에서 비용을 공제하고 시점 선택과 펀드 선택에서 입는 손실을 공제하면 펀드 투자자들이 차지하는 순수익이 된다. 투자자 전체는 시장이 주는 순수익을 차지해야 마땅하지만 자신의 감정과 펀드 업계의 감언이설에 속아 시점 선택과 펀드 선택을 하면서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기 때문에 실제로 얻는 수익은 이보다 훨씬 나쁘다.
펀드 업계 구조 자체에 문제가 있다. 펀드는 펀드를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통제한다. 펀드 매니저들은 자산 규모 확대를 우선적으로 추구한다. 자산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수수료 수입도 커지기 때문이다. 시장 점유율이라는 위대한 신을 숭배한다. 적극적으로 값비싼 마케팅, 프로모션, 광고를 하면서 펀드의 규모를 키우는 동시에 환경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펀드를 만들어내 놓는다.
기존.
우리는 가급적 빠른 시기에 투자를 시작해야 하며 그때부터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저축해야 한다는 점을 안다. 우리는 투자에 위험이 따른다는 점을 안다. 그러나 투자를 하지 않으면 반드시 파산한다는 사실도 안다. 우리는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수익의 원천을 안다. 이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전통적 인덱스 펀드를 보유하면 펀드 매니저 선택과 투자 스타일 선택에 따른 위험은 물론 종목 선택에 따른 위험도 모두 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 오로지 시장 위험만 남는다. 비용이 중요하며 장기로 갈수록 더욱 압도적으로 중요하므로 비용을 최소로 낮춰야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 시장을 이기려고 종목을, 종목 선택을 하거나 시점 선택을 하려고 들면 자기 모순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 헤지펀드 같은 대안적 자산 종류는 진정한 대안이 아니며 단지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주식과 채권처럼 자본의 집합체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모르는지 안다. 우리는 내일 세상의 모습이 어떻게 될지 절대로 알지 못하며 십 년 뒤 모습이 어떻게 될지는 더더욱 알지 못한다. 그러나 지혜롭게 자산을 배분하고 합리적으로 투자를 선택한다면 도중에 필연적으로 맞이하는 장애물에 대처할 수 있고 걸림돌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